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함께 찬송가 216장 찬양 드리겠습니다. 성자의 귀한 몸 날 위하여 버리신 그 사랑 고마워라. 내 머리 숙여서 주님께 비는 말 나무어 주님께 바치리까. 지금도 날 위해 간구하신 이 옅은 믿음이 아옵나니 주님의 참사랑 고맙고 놀라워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네. 주님의 십자가 나도 지고 신실한 믿음과 마음으로 형제의 사랑과 친절한 위로를 네게나 베풀게 하옵소서. 만 가지 은혜를 받았으니 내 평생 슬프나 즐거우나 이 몸을 온전히 주님께 바쳐서 주님만 위하여 늘 살겠네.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85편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시편 85편 1절에서 13절까지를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거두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진노하시겠나이까? 주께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이 주를 기뻐하도록 하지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그들은 다시 어리석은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영광이 우리 땅에 머무르리이다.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가며 주의 길을 닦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청교도들이 17세기 영국에서 박해를 피해 메이플라워를 타고 천신만고 끝에 신대륙 아메리카 대륙에 도착합니다. 하지만 그들을 기다리는 것은 혹독한 추위와 질병, 그리고 배고픔, 또 들짐승들의 위협이었죠. 추위를 피할 집 하나 없는 그런 절박한 상황에서 102명이 도착했는데 그 중에 절반이 죽는 그런 혹독한 겨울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들을 불쌍히 여긴 원주민들의 도움으로 간신히 겨울을 나고 봄이 되자 땅을 개척하고 씨를 뿌렸죠. 그리고 그해 가을 마침내 풍성한 결실을 맺게 되면서 새로운 땅에 안정적으로 정착하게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면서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게 되었죠.
오늘 시편 85편의 배경이 된 환경도 그와 비슷합니다. 똑같진 않지만 비슷해요. 바벨론에 오랫동안 포로로 잡혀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또 용서하심으로 말미암아 고국에 돌아오게 됩니다. 하지만 기뻐하고 감사하고 기대한 그 마음은 잠깐입니다. 막상 돌아와 보니까 고국 이스라엘의 상황이 참담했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황폐되었던 거예요. 여전히 황폐된 땅과 성전, 여전히 허물어진 성벽, 여전히 여러 민족이 섞여 살고 있고 또 주변 족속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귀환하니까 얼마나 방해가 많았어요. 영적으로, 물질적으로, 환경적으로 모든 게 다 무너져 있는 상태였던 겁니다. 그러므로 시인은 다시금 다시금 주의 긍휼을 간구하고 하나님의 회복의 약속을 선물로 받는 그런 내용의 시편이 바로 85편입니다. 1, 2절에 보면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들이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그들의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여러분, 회복은 죄사함에서부터 시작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포로에서 회복된 이유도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사하셨기 때문이에요. 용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돌아온 이 고국은 말씀드렸다시피 상황이 참담했죠. 상상하던 조국의 모습은 간데없고 눈앞에 펼쳐진 폐허의 땅을 70년 이상이 지났는데 여전히 폐허가 된 그 땅은 정말 막막했죠. 거기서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몸부림치다 보니까 잃어버린 신앙의 회복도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냥 먹고 사느라 신앙은 뒷전이 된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삶이 힘들고 바빠도 하나님이 우리 우선순위에서 뒤로 밀리면 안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회복이 날마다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우리 신앙, 우리 영혼이 잘됨이 최우선이어야 합니다. 요한 3서 2절 말씀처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영혼이 먼저 잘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우리 신앙이 회복되고 우리 신앙이 회복되면 우리의 삶도 회복이 뒤따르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하나님께 온전한 회복과 긍휼을 구하는 기도를 시인이 4절에서 7절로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돌이키시고 회복하시고 분노를 거두어 주소서. 우리를 다시 살리사 백성들이 주를 기뻐하게 하소서. 7절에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결국 자신들이 저지른 이 죄의 결과가 얼마나 힘들었는 것인지, 얼마나 뼈아픈 것인지 뼈저리게 느끼고 주 없이 살 수 없고 주님을 떠나서는 또 주님께서 복 주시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다시금 절실하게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전심으로 주께 구원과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랬더니 8절에서 13절까지는 모든 것을 회복시켜 주시리라는 우리 주님, 우리 하나님의 약속과 확신을 얻게 된 것이죠. 8절에 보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무릇 하나님은 그의 백성, 그의 성도들에게 화평을 말씀하시리라. 9절에 정녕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구원이 가까우니 우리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머무르리이다. 10절에도 이 땅에서 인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굽어보도다. 여러분, 인애와 진리는 사실 함께하기 어려운 이 속성들이 있죠. 인애는 부족하고 잘못된 것들을 덮어주는 것이라면 한마디로 진리는 항상 옳고 그름이 분명하게 구분됩니다. 의는 잘못된 것을 처벌하는 것이라면 화평은 화해하고 용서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상극으로 보이는 두 속성들이 서로 만나 입을 맞춘다는 거예요. 서로 아주 조화를 이룬다는 것이죠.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딱 우리를 붙들 때 가능한 겁니다. 불가능이 아니라 가능케 되는 겁니다. 은혜 받은 성도들이 기쁨으로 주님 앞에 나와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꺼이 주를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인애와 진리, 의와 화평을 함께 충만케 해주신다는 겁니다. 게다가 좋은 것으로 풍성히 베푸시고 땅은 그 산물을 풍성히 얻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삶에 무너진 곳은 무엇입니까? 어디입니까? 우리 삶 속에서 회복이 필요한 곳은 어디입니까? 그를 회복하고 무너진 곳이 복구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뭐 해야 돼요? 우리 주님을 찾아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불순종을 순종으로 바꿔내야 합니다. 그리고 오직 주 없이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주만 바라볼 때 우리 무너진 곳이 변하여 좋은 것, 복된 것으로 바뀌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가 믿음으로 기도합시다. 우리 오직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합시다. 우리 하나님 앞에 긍휼을 구합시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은혜를 더하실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넘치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주님 없이는 살 수 없고 주님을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주의 도우심이 아니고서는 우리는 망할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잊지 않고 끊임없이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이 어리석고 미련하고 또 교만하여 주님을 떠나고 외면하고 내가 살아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 시간도 우리의 그런 어리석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시고 은혜 베푸시고 긍휼 베푸사 다시금 온전히 우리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지배하심과 통치 속에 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삶의 우선순위에 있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하나님을 그 무엇보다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께서 마음껏 우리 삶에 의를 베푸시고 또 긍휼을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시고 은혜 베푸시는 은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이 온전히 무너진 것이 회복되게 하시고 파괴된 것이 회복되는 은혜가 있게 하시옵소서. 특별히 육신의 질고로 고통당하는 지체들, 무너진 육신의 연약한 부분들을 주님께서 치유하시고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옵소서. 우리 자녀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낙심해 있는 자녀들 다시금 일으켜 주시고 힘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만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미얀마 양곤 한인중앙교회 김은경 범한균 선교사님과 이선희 양은순 선교사님에게 지혜와 명철 더하여 주시고 건강 주시고 능력 주셔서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며 그것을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주께 돌아오게 하소서. 우리 노은중앙교회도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능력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회복이 임하게 하시고 성도들이 가정가정마다 복에 복이 넘치게 해주시고 좋은 것으로 풍성케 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 앞에 나온 사랑 성도들 믿음으로 간구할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귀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 하나님 감사의 제목이 넘치게 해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